자, 오늘은 좀 어려운 걸로 가겠습니다. 2011년 29번. 일단 문장 구조부터 좀 해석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it's 그것은 is a fundamental mistake. 자, 그것은 근본적인 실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조가 그것은 근본적인 실수다라고 했으니까 그것이 가짜일 테고 요 to부정사가 진짜겠지. 자, 그러면 뭐가 근본적인 실수일까? 여하튼 이렇게 던졌으니까 요 다음이 뭔가 잘못된 내용일 거라는 소리인데, 자, that 이하를 가정하는 것, that 이하를 상상하는 것, 그것은 근본적인 실수입니다. That 이하라고 상상하는 것. 그럼 that 이하로 상상하면 안 된다는 소리지. 자, that절에 when 하고 나왔는데 when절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주절이 나왔어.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 그렇게 상상하는 건 근본적인 실수입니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한다고 상상하는 게 실수니까 주어가 동사한다고 해서 주어가 동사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지. 자, 그럼 다시 한번 갑니다. 우리가 see 볼 때 우리가 뭘 보냐면 the non-value라고 했는데 non-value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까? non이 붙으면 우리말로는 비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지. 비라는 의미로. 자, 그러니까 가치가 없는 거, 비가치야. 근데 어디에서? In a value, value 속에서 이렇게 됩니다. value 속에서 비가치를 볼 때. 자, 또는 the untruth니까 진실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짓이라고 보면 되겠네. 자, 거짓을 볼 때, 어디에서? In a truth, 진실 속에서 거짓을 볼 때. 자, 그때 the value, 그 가치, 그리고 the truth, 그 진실은 cease to exist니까 뭐지? 존재하는 것을 멈춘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가 됐어. 그럼 다시 한번 내용 한번 정리해보자. 자, 우리가 어떤 가치라는 것이 있어. 이걸 가치가 담겨 있는 그릇이라고 한번 해보자. 이 안엔 전부 다 가치 있는 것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가치가 없는 어떤 것들, 비가치한 것들이 들어있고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이 말이지. 그 다음 어떤 진실된 것이 있는데 그 진실된 것 속에 거짓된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러면 아까까지는 가치로 가득 차 있던 이 그릇이, 아까까지는 진실로 가득 차 있던 이 그릇이 더 이상 가치가 없어지고 더 이상 진실하지 않게 된다라는 얘기지, 지금. 자, 그러면 내용 정리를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게.
우리가 어떤 가치 있는 것 속에서 비가치한 요소를 발견하게 되면, 그 다음에 진실된 것 속에서 비진실, 거짓된 것을 발견하게 되면, 그렇다면 그 가치는 뭐지? 아까 어떤 가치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 가치가 되는 건데, 그 가치 또는 그 진실, 이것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는 것을 멈춘다, 이렇게 가정하는 것, 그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실수입니다. 그럼 다시 거꾸로 얘기해서 뭐라고? 거꾸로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가 어떤 가치 속에서 비가치를 발견한다 해도, 진실 속에서 untruth를 발견한다 해도, 그렇더라도 그 가치와 진실, 진실은 존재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가 돌아가니 요거는 지금 영어가 아니고 언어 실력이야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해되면 이 답은 푼 거야. 이건 푼 건데 지금 대부분 학생들이 모의고사를 볼 때 어떤 짓을 하냐면 그냥 대, 이러고 넘어가. 그냥 대, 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끝까지 쭉 간다고. 어려운 문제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이런 식으로 쭉 훑어가는 것까지는 괜찮아. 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두 번째 볼 때는 첫 번째 문장에서 다시 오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 논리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것은 근본적인 실수래. 그러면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게 실수니까 that 이하는 어떤 실수하는 내용이야. 근데 이거 할 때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실수니까 주어가 동사해도 주어가 동사하지는 않는다가 이 글에서 요구하는 글이지. 좀 전에 요구했던 게 바로 그거야. 자, 거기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자. 어떻게 되지? 가치 속에 비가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진실 속에 거짓이 들어있어. 자, 그렇다 하더라도, even if 그렇다 하더라도 그 가치와 진실이 존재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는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가치와 진실은 계속해서 존재한다. 이 얘기지. 자, 요걸 언어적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It has only become relative. 자, 다시 그것은 단지 뭐 상대성을 띠게 되었을 뿐입니다. 상대적으로 변했을 뿐입니다. 자, 그럼 다시 아까 가치 속에서 비가치를 발견했어. 진실 속에서 거짓을 발견했어. 만약에 이걸 발견하기 전에는 얘는 뭐였었지? 이 가치는 100% 가치였었어. 그럼 절대적 가치지.
이 거짓을 발견하기 전에 이 진실은 어떤 진실이야? 100% 진실이었었어. 그런데 거짓된 요소를 한두 개 발견하게 된 거지. 그럼 아까까지는 100% 절대적 가치였는데 지금은 뭐가 됐어? 비가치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가치 있는 쪽으로 많이, 그래서 상대적인 가치를 띠게 됐다는 거지. 아까에 비한 아까의 100%보다는 좀 못하지만. 이해됐어? 자, 그 얘기입니다. 자, 단지 상대성을 띠게 되었을 뿐입니다. Everything human, 인간적인 모든 것은 is relative, 상대적입니다. relative, 상대적입니다. 자, because 왜냐하면 모든 것이 rest, 깃들어 있으니까. 쉬고 있다라는 말인데 우리 깃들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어디 위에 깃들어 있지? On inner polarity, 내면의 극성 위에 깃들어 있기 때문에. 자, 왜냐하면 모든 것이 is a phenomenon of energy, 에너지의 현상이니까. 자, 이렇게 됐어. 그럼 다시 논리적으로 다시 정리해보자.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인간적인 것. 인간적인 것은 뭐다? 상대성을 띠고 있다. 상대적이다. 인간적인 모든 것은 상대적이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얘기했어. 그 이유. 그 이유로 뭐로 얘기했어? 모든 것은 뭐 하기 때문에 내적인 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런데 또 이것에 대한 이유, 또 그 이유가 뭐지? 모든 것은 에너지의 현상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다시 한번 거꾸로 역추적하자. 모든 것이 에너지의 현상이야. 근데 에너지가 움직이려면 모든 것에는 내적인 극성이라는 것이 존재해야 돼. 다시 한번, 모든 것은 에너지의 현상이야. 근데 에너지가 움직이려면 에너지는 어떤 한쪽으로 N극이 있고 S쪽이 있으면 S극이 있으면 어느 한쪽으로 움직이려는 성질이라고 좀 뒤에 나올 겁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의 현상이니까, 그러니까 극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극성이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모든 것은 상대적입니다 라고 논리가 그렇게 된 거지. 그래서 모든 것은 에너지 현상이야. 에너지가 움직이려면 극성이 필요해. 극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절대적인 건 없는 거지. N극만 있으면 뭐야? 그냥 한쪽 끝이잖아. S극만 있으면 끝인데 양쪽 끝이 다 있어. 내적인 양쪽 끝에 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상대성을 띠게 되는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에너지는 필연적으로 depends, 달려 있습니다. 뭐에 달려 있냐면 pre-existing polarity, 기존에 존재하던 극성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옵니다. Without which, 그 극성이 없다면 there could be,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에너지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자, 다시 에너지는 기존의 극성에 달려있다는 소리니까 한마디로 에너지라는 것이 존재하려면 그 근거로 뭐가 있어야 된다? 기존의 극성이라는 것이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 놓고 나서 자기 얘기를 또 그 극성이 없다면 에너지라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다. 같은 얘기야. 에너지가 있으려면 에너지는 뭐에 달려있다? 극성에 달려있다. 에너지가 존재하려면 극성이 있어야 된다. 그 극성이 없다면 에너지는 존재할 수가 없다. 자, 그러므로 이 사람의 논리대로 따르면 there must always be, 자, there must always be, there is는 있다니까, 자, 늘 있어야 합니다. 뭐가? high가 있어야 되고 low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hot이 있고 cold가 있어야 됩니다. etc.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자, 이렇게 정반대 극들이 존재합니다. 얘를 S극이라고 하면 N극이, 얘를 S극이라고 하면 N극이 서로 상반되는 두 개의 극성을 가진 것들이 존재해야 됩니다. 자, 왜? So that. So that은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떻게 되지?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equilibrating 평형 과정이, 자, 그것이 바로 에너지인데, 자, 이런 것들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평형 과정이 can take place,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러니까 high가 있고 그 다음에 low가 있으면 그 에너지가 그 중간 어디선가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가운데 어디쯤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딱 가운데 멎어 서는 건가 보지? 이게 평형 과정이야. 이 평형 과정이 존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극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의 논리대로라면 그 평형 과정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뭐다? 에너지인 것이다지. 자, 이 사람 논리대로 다시 가봐. 평형 과정, 양극단에서 평형을 찾아가려는 과정, 그것이 바로 에너지야. 그러면 에너지라는 것이 존재하려면 극단적인 것이 있어야 에너지가 움직일 수 있는 거네. 평형 과정을 이루기 위해서. 그럼 양극단적이 있다는 얘기는 어느 하나, 절대적이라는 것은 어느 하나가 없는 거지. 이 극단적인 것이 양쪽이 있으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뭐다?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논리를 취하고 있어요. Therefore, 그러므로 the tendency, 경향이야. 근데 어떤 경향이지? To deny, 부인하는 경향이야. 뭘 부인하는 거야? All previous values. 이전의 모든 가치를 다 거부하는 경향이야. 근데 왜 거부하는 거지? In favor of. 요게 좀 어려워. 이 in favor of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 문장의 답을 찾을 수 있다 없다가 결정이 되는데 in favor of는 뭐뭐를 위해서, 첫 번째. 뭐뭐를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니까 for하고 똑같네. 이거 for하고 똑같아요, 단어가. 그래서 두 번째, 뭐뭐 때문에도 돼.
뭐뭐 때문에. 자, 그럼 in favor of their opposite인데 여기서 their는 뭐지? their가 가리키는 건 all previous value야. 이전에 존재하던 모든 가치, 아까 우리가 가치라고 생각했던 이 가치, 여기에 뭔가 검은 점들이 아닌 비가치들이 등장했었어. 그치? 그러니까 이것들이 생겼다고 해서 모든 이전의 가치를 거부하는 경향이지. 근데 뭐 때문에 거부하는 거지? 거부하게 된 거지? 이런 것들 때문에. 다시 말해서 아까 이전에 가치 있던 것들의 상대적인 것들, 반대적인 것들이지. 그치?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전의 모든 가치를 거부하는 경향. 이거 다시 풀어서 얘기하면 그 가치와 맞지 않는 비가치들이 발견됐기 때문에 이전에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거부하는 경향이지. 이 경향은 그저 뭐에 불과하다. 여기서 just가 들어가면 only의 의미지, only의 느낌. 그저 뭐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 정도면 우리가 먼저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제 보기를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그리고 나서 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우리 주관식으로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까? 일단 먼저 주관식으로 한번 감을 잡아보자. 기존의 반대적인, 기존의 어떤 가치와 반대되는 것이 있다고 해서 있기 때문에 이전의 가치를 거부하는 경향. 그 경향은 어떤 것이다? 첫 번째 문장으로 연결시켜 볼까? 첫 번째 문장 어떻게 돼 있지? 가치 속에 비가치를 발견하고 truth 속에 untruth를 발견했을 때 그때 그 가치나 truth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뒤에 표현대로 비하면 뭐야? 이거는 이것을 거부한다는 거지. 이 거부하는 것은 이 사람의 말에 따르면 뭐지? 근본적인 실수다가 되는 거지. 그러면 그 빈칸에 들어간 말이 뭐야? 근본적인 실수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거기까지 이해됐어? 이걸 주관식으로 찾아낼 수 있는 이 문제는 쉬운 문제야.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빈칸을 주관식으로 잡아낼 수 있는 문제들은 쉬운 문제야. 어떻게든 논리적으로 찾아가다 보면 나와. 근데 어려운 문제는 그 빈칸에 주관식으로는 도저히 찾아낼 수 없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나올 텐데 여기는 되네. 자, 여기 뭐라고? 근본적인 실수다지. 그럼 근본적인 실수다라는 말을 다르게 표현한 말이 뭐가 있겠는가 찾아보자. 자, 인간사에서 상대성을 추구하는 또 다른 방법이다. 근데 잠깐 잘 봐. 가치가 있었어. 이걸 100% 가치라고 인정하는 건 이건 절대성을 추구하는 거지. 그래서 자, 그런데 여기에 뭔가 비가치적인 요소가 생겼어. 그래서 얘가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가치를 절대적인 가치로 인정하는 거야? 아니면 상대성을 추구하는 거야? 이 가치를.
다시 한번. 여기 가치가 있다. 처음에는 아무 결함도 없는 것이 있었어. 자, 여기 가치라는 것이 있어. 그런데 여기에 뭔가 오류가 생겼어. 그래서 이건 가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가치의 절대성을 추구하는 거야? 상대성을 추구하는 거야? 절대성을 추구하는 거지. 절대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다라는 얘기잖아, 지금. 그러니까 인간사에서 상대성을 추구하는 또 다른 방법이다가 아니지. 자, 다음 두 번째. As desirable 하고 돼 있는데 이 빈칸, 이 보기들이 문법적으로 해석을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 많이 나와. 자, as desirable 해서 앞에 있는 as는 그만큼이라는 뜻이에요. 그만큼. 다음에 두 번째 as는 뭐뭐만큼이야. 근데 어떤 만큼이지? tendency의 경향이야. 어떤 경향? 그 모든 가치를 받아들이는 경향. 그 모든 가치를 받아들이는 경향? 그 모든 가치가 뭐지? 아까 이전에 그 모든 가치? 그 모든 가치를 받아들이는 경향, 그 경향만큼이나 바람직하다. 이거 조금 애매한데 여기서 그 모든 가치는 아까 뭐야? 우리가 맨 처음에 결함을 발견하기 전에 이 모든 것을 그냥 믿었어. 그냥 그 모든 가치를 받아들였어. 그게 바람직한 만큼 그 결함이 생겼기 때문에 이 전체를 거부하는 것도 바람직하다라는 얘기지. 우리가 요구하는 주관식 답은 뭐야? 근본적인 실수다잖아. 그럼 바람직하면 안 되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 As가 나와 있고 as가 나와 있어. 그럼 앞에 있는 as는 그만큼이고 뒤에 있는 as는 만큼인데 어떻게 갈까? 더 이전의 일방성이지. One-sidedness, 일방성. 더 이전의 일방성. 만큼이나 상당한 뭐지? 과장입니다. 이제 그만큼 상당한 과장이다. 좀 전에 얘가 없을 때 얘를 100%라고 믿었던 것도 인간사에서 오바란 소리야. 이거 이 얘기는. 뭔가가 100% 진실이다, 100% 가치가 있다라고 믿는 것 자체도 그 사람이 한쪽으로 치우친 거였었어, 애초에. 근데 여기에 뭔가 잘못된 것이 발견됐다고 해서 이것은 전체가 부정이다 라고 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은 엄청난 과장이란 소리지. 한마디로 오바 그 자체야. 자, 다음 네 번째. The one and only는 뭐지? 한꺼번에 유일한이야. 유일한 방법. 어떤 방법? 접근하는 방법. 어디에? Ultimate truth니까 뭐지? 궁극적 진실에 접근하는 유일한 방법. 아니지. 근본적인 실수잖아, 지금. 안 되고. 자, admit 인정하는 것이야. presence 존재를, 에너지의 존재를. 어떤 에너지? Derived, derived 어디에서 비롯된, 어디에서 비롯된, 어디에서? Inner polarity. 내적인 극성에서 비롯된 에너지. 맞지? 에너지의 존재. 그 존재를 인정하는 거. 이거는 아까 본문에 나와 있던 내용 그대로야, 지금. 근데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지? 근본적인 실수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전혀 생뚱맞은 얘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말이 뭐가 되겠는가야? 자, 3번이 맞다 틀리다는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긴 상대성이라는 게 정확하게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desirable이라는 말은 긍정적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아닌 거고, 그 다음에 궁극적 진실에 접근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럼 긍정적인 것이 돼야 되는데 역시 아닌 거고, 얘는 맞다 틀리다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얘기할 수 없는데 일단 근본적인 실수다라는 말로 바꿔 쓸 수 없는 말이지. 그러면 나머지가 확실하게 아니니까 답이 3번이 돼야겠네.